HoonTube.
안녕하세요, 훈튜브입니다. 오늘은 훈이의 다섯 블레이드 중 최강자를 가리려고 합니다. 그러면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먼저 디펜스 베이블레이드 케르비우스 기본 레이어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듀얼 레이어인 애시드 아누비스. 자, 세 번째는 갓 레이어인 드레인 파브니르. 네 번째는 역시 갓 레이어인 레전드 스프리건. 마지막 다섯 번째 블레이드는 한정판 엑스칼리버. 엑스칼리버는 부전승입니다. 자, 일 차전 케르비우스 대 애시드 아누비스. 듀얼 레이어가 이길까요? 기본 레이어가 이길까요? 준비 시작!
그린.
케르비우스와 애시드 아누비스 일 차전 케르비우스가 이기고 있어.
어, 역시 케르비우스야. 아래!
어, 누가, 누가 이길지 몰라.
응.
아, 아누비우스가 한번 이겼고, 다시 준비. 자, 준비, 시작! 어,
왜 여기로 갔지?
아누비스 나갈 뻔했어. 어, 동시에 부서졌어.
어?
아직 일 대 영이야, 아직.
여기 떨어졌어.
그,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시,
응?
시작. 어, 케르비우스가 이겼어.
우와.
기본 레이어가 듀얼 레이어를 이기다니. 케르비우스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. 자, 이번에는 갓 레이어의 대결입니다. 드레인 파브니르와 레전드 스프리건.
응.
준비, 시작! 어, 와, 뭐야.
오이, 우와.
자,
<laughs>
대박.
그치?
레전드 스프리건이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. 준비, 시작!
어, 나 잘못 돌렸는데.
응? 괜찮아? 공평해.
뭐 어때? 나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갔다.
어.
어, 나 잘못 돌렸어. 그래서 내가 그런 거야. 어?
음, 좋았어. 이번에는, 이번에는 드레인 파브니르가 승리. 일 대 일. 마지막 준비, 시작! 어, 잽도 안 되는구만, 잽도 안 돼.
그래도 내가
자, 이번에는 레전드 스프리건이 다음 라운드로 진출합니다. 이 라운드 진출팽이들입니다. 이번에는 기본 레이어인 케르비우스를 부전승으로 올리고 한정판인 엑스칼리버와 갓 레이어인 레전드 스프리건의 대결이 있겠습니다. 준비, 시작! 와우!
와우.
일 대 영. 준비, 시작! 와!
일 대 일! 이번엔 레전드 스프리건의 승리입니다. 두 번 다 버스트로 결정이 났네요. 마지막! 준비, 시작!
내가 나의 공격을 버텨 조금 보내라.
와! 한정판이라고 별거 없네요. 레전드 스프리건이 결승에 올라갑니다. 결승전은 의외로 선전한 기본 레이어인 케르비우스, 디펜스형이고요. 또 하나는 갓 레이어인 레전드 스프리건. 이 둘의 마지막 경기가 시작됩니다. 준비, 시, 시작! 아, 시작부터 스프리건은 벽에 너무 많이 부딪혔어. 그지? 오! 케르비우스의 승리!
다시 한 번 더 해보자.
어, 그럼 이거는 왜 그러냐면 갓 스프리건이 벽에 너무 많이 부딪혔어. 시작하자마자.
어디 쳐?
이변의 속출입니다. 평소 가장 약하던 기본 레이어 디펜스인 케르비우스가 일 차전을 승리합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 시작! 아, 너무 약하게 달렸어. 오! 그럼에도 불구하고.
<laughs>
자, 두 번째 라운드는 레전드 스프리건이 이겼습니다. 자, 대망의 결승전 삼 차전! 좀, 아이고야. 미안. 준비! 시작!
아, 아파.
조심해.
아, 대패.
빠바바밤, 빠바바밤. 자, 최종 승자는 갓 레이어의 레전드 스프리건! 박수. <laughs>
다음엔 아까, 아빠가 꼭 이겨.